안녕하세요. 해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단지 내 상가 공개 추첨 일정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주에 이번 3월에 입주하는 두산위브더제니스 단지 내 상가입니다. 세대수가 꽤 되죠. 1167세대, 약 1200세대 가까이 되는, 기독병원에서 굉장히 또 가깝고요. 위치도 좋기 때문에 또 신규 아파트도 많지 않은 지역이고, 상가도 마찬가지, 노후된 상가들이 많이 있는, 구도심이죠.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MGM도 저희가 50% 지급을 해드리는데 규모가 좀 있습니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월 초에 공개 추첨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다 아실 것 같고, 단지 내 상가 모습이 오른쪽에 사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요게 이제 정문상가인데요. 정문상가. 정문상가 쪽이 어디냐면 어디죠? 거기 기독병원 쪽하고 가까운 쪽입니다. 회전교차로 있는 쪽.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위쪽 주출입구라고 되어 있는 쪽이 위로 쭉 올라가시면 이제 기독병원이 나오는 그쪽이고요. 요 중간쯤, 요 아래쪽 오른쪽 중간쯤이 KBS 방송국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 쪽이 남산공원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도가 있네요. 지도상으로 보시면 주변도 지금 계속해서 원동 나래구역 예정돼 있고, 푸르지오 센트럴 예정돼 있고, 그렇게 아파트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지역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지역이죠. 도로 예정도 있고요. 이쪽으로는. 주변 현장도 이렇게 도로 사진들이 찍혀 있습니다. 101호, 102호, 103호 1층들이 좀 규모가 있습니다. 덩어리들이 전용 면적이 23평, 19평 이렇게 되어 있어서 공급 금액이 101호 같은 경우는 8억 9천, 부가세까지 다 해서, 부가세는 물론 환급이 되겠지만요. 7억 5천, 7억 4천 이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101호 8억 3천, 102호 7억, 101호 6억 9천 이런 식으로 부가세 별도로 이렇게 내정이 되어 있습니다. 추첨으로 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201호, 301호, 401호까지 4층까지 지금 되어 있는데요. 면적은 18평에서 보면 작은 거는 8평짜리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이 상가 모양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대들은 부가세 지금 제외하고 했을 때 2억대, 1억 초반대도 있고요. 1억 초반대도 1억짜리도 있고요. 하기 때문에 소규모로 상가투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위층들은 거의 학원들로 채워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한번 소규모로도 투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 예를 들어 1억짜리 추첨돼서 되시면 MGM이 2% 나가니까요. 저희가 1% 드리니까 그러면 그래도 큰 금액이 세이브가 되는 거죠. 한번 눈여겨보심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MGM 신청은 저한테 제가 영상에 위에 제 휴대폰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이쪽으로 몇 호 관심이 있다 또는 그냥 전화를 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등록을 따로 해드려야 되니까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게 연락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제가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밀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